아, 이거 많이 익었네, 오디.
아침에 따먹는 오디 열매, 시골에 사는 즐거움이 이런 것이지요.
이게 이제 오늘의 제 아침이네요.
새콤달콤한 이 열매처럼 아직 시골 생활이 달콤하기만 한 이재익 씨는 작년에 이곳으로 왔습니다. 도시에서는 느낄 수 없는 아침의 여유가 있지요.
그러니까 전에 살던 데서 이제 그런 즐거움이 없었는데 이렇게 또 귀촌을 하고 나니까 이게 참 행복. <laughs> 너무 좋아요. 예.
하지만 시골 생활이 처음부터 쉬웠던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전에는 이제 뭐 아래층과 옆집에 사람이 살았는데 이제는 저 혼자잖아요. 그래서 밤에는 뭐 가로등 하나. 그래서 삼 일 동안 너무 참 무서워가지고 그 생각한 게 텐트.
텐트 펴놓고 적막한 골짜기의 밤을 이겨냈습니다.
근데 잠시라는 거. 잠시라는 거. <laughs>
아직 배워야 할 것이 많은 농사 준비생 재익 씨가 밭으로 향합니다.
이제 감자가 많이 컸기 때문에 이제 뭐 풀 작업은 많이 이제 안 해도 돼요. 그러니까 이제 감자 싹이 처음에 올라올 때는 이제 풀하고 이제 같이 올라올 때 지금 많이 뽑아줬어요. 지금 꽃 핀 데가 수미 감자예요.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저기 옥수수랑 그 중간에 있는 게 두백. 두백인가? 두백 맞을 거예요. 두백. 갑자기 헷갈리네. 도마도 같아요. 뭐 생긴 게. 근데 이게 뭐죠? 응? 이게? 아니, 싹은 감자인데 왜 도마도가 달려있는지 모르겠는데요. 이거 갖다가 어르신한테 좀 이따 이제 아버지 동네 어르신 만나러 가는데 가서 물어봐야겠어요.
열매만 보고도 무엇인지 알아맞히는 날이 언제쯤 찾아올까요? 모든 게 아직 서툴기만 합니다.
뽑아버렸네요. 이게 풀인 줄 알고 뽑았더니 아니에요.
어떤 걸 어떻게 봐보세요?
예요. 풀이 아니에요. 저는 풀인 줄 알고 뽑았더니 요 지금 씨앗 보이시죠? 씨앗.
음.
예. 풀인 줄 알고 쑥 뽑았더니 얌빈이라고 또 소리를 지르네요. 아유. 예. 아, 이래. 뭐 이래가면서 배우는 거예요. 이래가면서.
실수를 해도 긍정적인 마음가짐은 초보 농사꾼에게는 큰 힘이죠.
가장 즐거울 시간이 이제 이렇게 밭에 나와서 애들 자라는 거 보고 참 신비롭잖아요. 그 작은 씨에서 이렇게까지 또 크고 또 이제 큰 씨앗을 또 우리한테 주고. 그러니까 이게 밭, 그러니까 밭에 나올 때가 가장 즐겁죠. 네, 안녕하세요. 음. 어디 갔다 오셔요? 어디? 아우, 갑자기 일어나니까 어지럽네.
핑 돌지.
<laughs> 이거 tomato 같은데?
아니, 이거 먹지도 못하고, 이거는 먹, 먹는 것도 아니고, 아무,
예? 예. 이게 뭐예요, 여러분?
꽃이 지어.
예. 아, 꽃이 지면, 아, 꽃이 지면 얘가 달린다.
이렇게 달리는 거야. 예.
아.
옛날에 이걸 달리면은 이걸 다 띄었어.
예.
아무 맛 없어.
아우, 써.
지금은 이 수미도 개량종이라 이제 이게 덜 달리지.
예. 얘가 두 백 아니에요?
아니야, 저쪽이 두 개, 꽃 많은 거.
제가 두 백이라고요?
응.
제가 진미가 아니고요?
이게 수미, 저거는 두 배, 꽃이 많은 거.
예.
이건 꽃이 빨리 지어.
아. 아, 꽃이 지금 진 게 진미고, 아니, 그 수미고, 어, 수미고, 제가 두 백.
수미. 예.
근데 왜 나는 반대로 알고 있었죠? 어?
그 시, 심은 놈이 그걸 모르면 어떻게 하냐? 본인이 심고.
그럼 누가 그럼 나를 가르쳐줬지?
아, 내가 그랬잖아, 두 백이라고.
두 백을 진미로 팔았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이야.
가격이 더 비싼데.
아, 그럼 난 손해보고 욕은 욕, 욕대로 먹겠네.
그렇지. <laughs>
<laughs> 이야, 큰일 날 뻔했네. 그러니까 사람도
아버지처럼 자상하게 알려주시는 동네 주민은 사실 친구 아버지입니다.
일을, 예, 이제 같이 짓고 제가 이제, 이제 이거 처음부터 좀
농사를 같이 지으시네요?
이제 배우는 거지.
도와주고, 예, 도와주고 이제 감자 다섯 그랑, 요거 얌빈, 그 다음에 옥수수 두 개는 제 겁니다.
배우려고. 큰애하고 저 친구 아니에요.
아하,
그래서 이제 친구니까 우리가 와서 하는, 같이 도와주는 거지.
아, 재밌어요.
근데 배우는 거지.
어.
씨앗이 움트고 열매 맺는 즐거움을 맛보기까지 재익 씨가 찾아가는 길 위의 스승이 참 많습니다.
할배! 아니, 생신이셨다며! 어? 생신! 밥 먹으러 오라고 전화 안 했어요.
에이구, 생신은.
그 아들하고 딸만 불렀구만.
생신은 부르긴 뭐가 불러, 지들이 같이.
그 나는 왜 안 불렀어요?
<laughs> <laughs> 아이고, 이게 뭐, 뭐, 뭘 불러,
그럼 나는 어? 나는 어?
아들처럼 참 살가운 재익 씨죠?
누가 뭐 불러, 그들이 왔지.
이게 옥수수에 뭐예요?
아, 이게 율무라니, 율무.
아, 율무. 나 이게
한번 시도를 해보는 거야, 이게 되나 안 되나.
근데 이게 얼핏 보면 옥수수 같은데요?
옥수수 같이.
예, 예. 율무.
어.
어.
무더운 여름 일손을 도와드린다고 나섰지만 운전 솜씨가 영 서툴러 보입니다.
조금 그걸 덜 올라와 가가 해봐. 이거를, 이거를 이렇게 올려, 이게 걸리기 때문에 덜 휜단 말이야.
진짜 농사꾼이 되려면 갈 길이 멀지만 두렵지는 않습니다.
벌써 그 되잖아.
좀 나요?
아유, 나왔지, 그럼.
그래서 앞으로 이제 트랙터를 좀 배워야 되는데 뭐 조금은 해봤어요. 근데 아직은 잘은 저 혼자는 못할 것 같아요. 저 혼자는. <laughs>
노력하는 재익 씨의 뒤를 조용히 지켜보는 아버지들이 있는 곳. 이 땅에서 농부의 꿈이 자랍니다.